이어서 이번 시간도 고인의 사주를 하나 준비했습니다. 시작해 보겠습니다. 남자 1946년 9월 1일생입니다.
근데 나는 이 사람 좀 보기가 좀 그런데 완전 좋게는 안 나와 점이.
왜요?
이거 안 찍었으면 좋겠는데 나는. 이분 나는 좀 땡기진 않아. 왜 그러냐면 이분 자체를 이제 보잖아, 팔자를.
네.
정직한 사람이야. 고인하고 얘기는 했는데 정직한 사람인데 어떻게 돌아가시는지 모르겠으나 쉽게 해가지고 이분 자체는 억울한 게 되게 많을 거라고 봐. 왜? 나는 정직한데 세상 그렇게 안 보니까 쉽게 얘기를 해가지고 거기서 힘든 가정도 있었고 오해도 있었고 거기서 반대편하는 거 주위에 나한테 적들도 있었을 거라고 보고, 그 중요한 건 이거야. 나는 보고 싶잖아. 왜? 이 사람을 봤을 때는 정직한 분이거든? 악이 없어 거의. 항상 웃음이 많은 분인데 보고 싶지가 않아. 그냥 외롭다. 쉽게 얘기를 해가지고 억울하다. 이게 왜 나오는지는 모르겠으나 따지면 이거야. 슬프고 외롭고 억울하다. 난 그래 지금.
그러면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.
근데 나 말 그대로 그러는데 이분 많이 혼자 울었다는 게 되게 많다고 나와. 많이 속앓이를 많이 하고 많이 혼자 울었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. 이 지금 갖고 있는 그 한이라는 거 갖고 있는 그걸 내가 얘기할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믿을 사람들이 많지 않고 얘기를 안 했다. 쉽게 내가 모든 걸 내가 안 왔다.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. 모든 걸 내가 감았다. 그러니까 얘기할 때도 없고 씁쓸했고 우울했고 또 두 번째는 쉽게 해가지고 너무 억울한 것도 있고 혼자 많이 울었다. 이렇게 나와. 괜히 그렇게 나와. 그 추워. 나 이 사람 얘기하는데. 춥다는 건 뭐겠어. 물에 빠져 죽었던 아니면 쉽게 해가지고 바깥에 죽었던 춥다고 이분 얘기하는데 춥다는 건 뭐겠어. 바깥에서 객사하냐 아니면 물에 빠졌던 둘 중에 하나거든. 만약에 이게 오게 되면은 그저 내가 얘기했지만 이 사람이 만약에 오게 되면 내가 사주 갖고 있는데 그래서 전부로잖아. 그러면 향냄새가 나. 누가 상을 치는데 내가 죽는다는 거고 또 이 사람이 왔는데 이 향냄새 얼굴 찌그러 보인다. 병이 일어나니까 사고수가 있다는 거야. 근데 이분 얘기 보면 난 춥다는 거야 지금. 추워 이분. 춥다고.
현생을 살고 계셨다면 어땠을까요?
안 돌아가셨다면?
네.
만약에 이분이 저가 있다고 하면 나는 이분이 예를 보게 되면 나는 전원주택이라든가 농사를 지었던 난 있을 것 같아. 책을 보던 책을 내던. 이분 자체가 원래 순수성이 되게 많아. 순수한 사람이고 거짓이 없다. 다만 했던 이분이 책 읽는 걸 좋아하나 봐. 책 보는 걸 좋아한다고. 난 그렇게 나와. 차 한 잔을 먹으면서 책을 보던 원래 조용조용한 성격이 소심한 것도 있어. 조용조용한 성격. 근데 때는 묻진 않았는데 나는 중요한 건 자꾸 억울한 얘기가 나와. 춥다고 나온다고. 편하지가 않다고. 보고 싶지가 않아. 그럼 뭘 벌써 다 이야기했는데 보고 싶진 않은데. 춥대. 에어컨 켜서 추운가?
네, 이분은 전 대통령 고 노무현님.
아이씨. 억울하게 가셨지. 오래 가셨지. 이분 팬 되게 많았어.
자, 지금 뭐뭐 땡땡땡땡땡 뭔 얘기가 나오잖아. 얼따따 저저에 나오는데 내가 아까 전벌 때 그랬잖아. 나는 얘기할 때도 꼭 억울한 게 되게 많고 혼자 울기도 많이 울었다. 가슴속에 한 뺏기 없다는 얘기 나왔잖아. 자, 낙상해서 돌아가셨잖아. 그래서 춥다는 얘기가 나왔겠지. 춥다는 건 둘 중에 하나거든. 물에 빠져든 객사를 주고 둘 중에 하나거든. 두 번째 맞죠. 향냄새도 마찬가지. 얼굴 찌그러질 때가 있다고. 웃긴 얘기 해줄까? 어느 여자분이 나한테 왔는데 너 자궁 조심해. 너 큰일 나. 그랬더니 뭔 소리 하는 거예요. 아무 이상이 없는데. 그래서 찝찝한 거야. 산부인과 갔다? 자궁 드러낸 것 때문에 피해갔잖아. 그게 불과 몇 개밖에 안 돼. 왜? 병원에 갔다 왔는데 거기서 오진이 나왔나 봐. 내가 조심하라고 얘기했는데 찝찝한 거야. 내가 계속 여러 번 얘기했는데 했던 얘기를 제가 좀 많이 하잖아요. 찝찝한 거야. 갔어. 자궁 드러날 뻔했잖아. 그리고 옛날에 보면은 댓글 써있는 게 있어. 내가 지금 막아놨는데 댓글에 그게 글이 들어가 있었어. 옛날 거에. 그런 경우가 지금 두 번이야. 얼마 전에도 한 번 있었고 또 옛날에도 한 번 있었고. 우리가 대부분이 사람들이 대부분 껍데기 본다는 거지. 이분도 얼마나 속썩한 게 얼마나. 내가 그전에 얘기했잖아. 내가 정치는 정치 안 한다 그랬지 내가. 이리도 요구도 먹고 저리도 요구도 먹고. 좀 억울하게 좀 돌아가셨지. 속앓이를 많이 했대. 뭐 어떡하겠어. 이분이 많이 살아계셨다면 아까 얘기했지? 나 봤을 때는 아마 지방에 내려가 농사 지었다는가 아니면 쉽게 해가지고 거기서 내가 왜냐면 여가 생활하면서 내가 등산하면서 즐기지 않았을까? 난 이렇게 생각해. 원래 조현정 선품이니까 이분은. <clears throat> 네.